안녕하세요, 메딕입니다. 올 초에 알에서 태어났던 아기 쭈꾸미 기억하시나요? 이렇게 투명하고 작았던 녀석들이 무늬도 알록달록 생기면서 점점 자랐고, 조그마한 고등을 속속 잡아먹으면서 다리도 길어지고 원래 쭈꾸미 색으로 변하면서 성장했어요. 자, 이렇게 반년이 지났고 시장에 보이는 정도는 아니더라도 많이 자랐습니다. 한 15cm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작은 조형물을 넣어줬는데 여기에 한번 자리를 잡으니까 다른 집을 줘도 나가지 않고 여기에만 있더라고요. 아주 깔끔한 성격의 쭈꾸미가 되었는데 자기 집 주변 정리를 굉장히 잘합니다. 조금 컸을 때 소개를 드렸어야 했는데 자기 집에 들어가 있는 거 말고는 별로 소개해드릴 게 없어서 좀 아쉬웠습니다. 저 옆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식성이 고둥에서 새우로, 그 다음에는 게로 바뀌었습니다. 조개도 잘 먹어요. 저기 게들의 잔여물 보이시죠? 아주 기가 막히게 잘라먹고 뱉어놓습니다. 총 3마리의 쭈꾸미가 살아있는데 이놈이 가장 작은 녀석이고요. 늘 저렇게 얼굴을 내밀고 있는데 제가 관찰을 하는 건지 놈이 저를 감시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암튼 낙지나 문어처럼 얼굴 구경하기 힘들지는 않아서 좋더라고요. 근데 얼마 전부터 먹이 반응이 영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먹이로 잡아준 작은 게들은 원래 저렇게 깝치고 다니지 못하거든요. 원래 게들이 숨어서 개방어 자세를 취하고 가만히 있는데 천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수조가 개판입니다. 사실 조금 이상한 게 쭈꾸미가 배가 부르더라도 게가 근처에 오는 꼴을 못 보거든요. 그런데 다리 근처에 걸려도 사냥도 하지 않고 그냥 쫓아내기만 하더라고요. 게들이 원래 쭈꾸미가 있으면 근처에 나오지도 못하는데 말이죠. 쭈꾸미가 주변 의식을 엄청 하네요. 뒷발로 괜히 조개 위치도 옮겨놓고 돌 뒤에 숨어있는 게들도 괜히 한 번씩 때리고, 원래 사냥할 때 외에는 잘 안 나오는데 한 번쯤 나와서 경계도 하고 이런 일이 사실 잘 없거든요. 비상식량이라고 비축해둔 건지 조개도 입구 근처까지 가지고 왔네요. 먹이를 잘 안 먹어서 오랜만에 고둥도 줘봤는데 완전 무관심이 있더라고요. 쭈꾸미 몸에 비해서 격리통이 좀 작은 것 같아서 청소도 할 겸 좀 큰 격리통으로 옮겨주기로 했습니다. 자, 아마 쭈꾸미만큼 수조에서 잡아내기 쉬운 생물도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집채로 들어서 올리면 됩니다. 아, 쭈꾸미 잘생겼죠?
예, 물 밖에 임시통 안에서도 조신하게 잘 들어가 있네요. 근데 좀 이상한 게 원래 임시통에 넣으면 집 밖으로 나와가지고 도망다니고 살펴보고 하는데 그때 좀 얼마나 컸는지 보여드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놈이 이때도 꼼짝 않고 집에만 있네요. 자, 암튼 이제 좀 큰 아파트로 장만했습니다. 전에 살던 곳이 단층이라면 이제는 복층쯤은 되겠죠? 이제 조금 더 자라면 뒤에 수조에 세팅을 해가지고 풀어줄 겁니다. 아주 쉽게 다시 넣어줬고요. 녀석이 마음에 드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이사를 완료하고 임시통을 청소하려고 보니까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알이 있더라고요. 옮기면서 드러낼 때 쭈꾸미 집에서 떨어져 나간 것 같습니다. 쭈꾸미 산란철이 4에서 5월인데 지금 알을 낳다니 온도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올 초에 태어난 녀석이 벌써 산란한 것도 신기하긴 하더라고요. 그러면 저 집에서 알을 지키고 있던 게 아닌가 생각도 들고요. 자, 아무튼 떨어진 알은 조심해서 다시 쭈꾸미에게 주어봤습니다. 문어 종류 애들이 알에 집착이 강해서 남의 알도 잘 뺏어서 키우기도 하니까 혹시나 다시 주워서 키우지 않을까 해서요. 그런데 한참을 기다려도 아무런 관심이 없어서 집어서 집 안에 넣어주기로 했습니다. 핀셋으로 집어서 살살 넣어줬고요. 드디어 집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집 밖에 다시 버리더라고요. 이번에는 확실히 집 안쪽으로 넣어줬습니다. 그런데 알을 집어들더니 품 안으로 넣더라고요. 다리 사이에 집어넣고, 자, 이제부터 한번 쭉 보시죠. 다시 품어주는 것 같고요. 입 근처로 가져가는데 뭐 하는 걸까요? 아이고, 아이고, 저거 뭐지? 이게 좀 이상하네요.
이렇게 한참을 집 밖에 나와서 알이랑 씨름을 했습니다. 한 30분 정도 이렇게 있었어요. 그런데 유리벽까지 이용해서 시즈 모드로 변하더니 아이고 뱉어냈습니다. 밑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찰지게 뱉어냈죠. 이 쭈꾸미는 집 안으로 다시 들어왔고요. 쭈글쭈글해진 알이 떨어졌고 더 이상은 다시 주는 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시도는 멈췄습니다. 쭈꾸미가 알 때문에 먹이 사냥을 안 한 것 같기도 하고요. 사실 두 종류는 산란하고 나면 거의 죽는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알을 자세히 보니까 속이 다 비었죠. 아까 그 자세가 먹이를 먹을 때 하는 행동이거든요. 그런데 왜 집 밖에서 그랬을까 싶기도 하고 다른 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썩을까봐 먹어서 없애버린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은 너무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아서 그냥 두기로 했고 나중에 지키고 있는 알이 있는지 조심히 관찰해 봐야겠습니다. 앞에 개가 알들한테 그러는 거 아니라고 꼭 훈계하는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조금 안타까웠던 쭈꾸미 알 이야기를 전해드렸고요. 또 좋은 소식이 있으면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